안녕하세요. 웅쌤어학원입니다. 저희 웅쌤어학원은 영남대역 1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번 여름방학 7월 3일 월요일 수업이 시작됩니다. 개강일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보통 토익 하면은 시내까지 가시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런데 경산 사시거나 시지, 영남대학교 근처 사시는 분들은 저희 웅쌤어학원 오시면 됩니다. 시간표입니다. 월수 같은 경우는 3번 중에 한 번, 목요일은 2번 중에 한 번 해서 주 3회 수업입니다. 자유롭게 오시면 돼요. 미리 말씀 안 주셔도 됩니다. 예를 들면 월요일은 11시, 수요일은 2시, 목요일은 11시 이렇게 오셔도 된다는 얘기예요. 시간표 정지 버튼 누르시고 꼭 캡처해 놓으시기 바랍니다. 네, 명예의 전당이라고 할까요? 네, 토익 고득점자들 인증샷을 몇 개 올려봤습니다. 사실 더 많은데 그냥 몇 개 올려봤어요. 네, 위치는 단순해요. 영남대학교 1번 출구입니다. 네, 편입 토익으로 하시는 분들, 경대 합격생들도 많으니까 이번 여름방학 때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상담 요청은 통화보다는 가급적 카톡이나 문자 연락으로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서 웅쌤어학원을 검색하시면 저희 블로그에 자세한 내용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